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2장 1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 참 유대인인가 이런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대인들은 그 성경 속에서 살펴보면, 그리고 오늘 바울의 선포를 통해서 살펴보면 대단한 민족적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그러한 그 자부심을 갖고 있었죠. 이 자부심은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좋은 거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는 그런 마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가운데 택함을 받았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은 좋은 거죠. 또 율법이 우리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택하셔서 모세를 통하여서 율법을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우리 민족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가르쳐 줬다. 이런 그 자부심을 갖고 있죠. 또 17절에 보면, 자, 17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래서 쭉 이어지는 내용이 굉장히 그 율법을 의지한다. 좋은 일이죠. 또 하나님을 자랑한다. 뭐 좋은 일입니다. 또 18절에도 이어지는 내용 보면 율법의 교훈을 받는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한다. 이렇게 스스로 자부하고 있어요. 선을 분간하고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선이 아닌가, 무엇이 하나님 뜻인가, 무엇이 뜻이 아닌가, 이것을 우리는 안다. 그런데 누구는 모른다는 거예요? 이방인 너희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는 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 그리고 자기들을 어떻게 생각하냐? 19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여기서 맹인을 누구를 가리킬까요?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안 계신다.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치 영적으로 맹인과 같다. 그러나 우리는 율법도 있고 하나님도 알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도 있고 제사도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대단하냐, 이런 어떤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어둠에 있으나 우리는 빛과 같은 존재다. 그리고 20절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여기서 어리석은 자라는 것은 이제 그 이방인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니까 스스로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자부심을 넘어서 뭐 자만심에 이른다고 할 수 있겠죠. 한마디로 나는 너희들 이방인들과는 같다 다르다? 같지 않다. 다르다. 특별한 존재다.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요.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먼저 구원을 받으려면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 먼저 어떻게 해야 돼요? 유대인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이 되려면 유대인이라는 표징이 뭐냐? 표징이 뭘까요? 그게 바로 할례예요. 할례. 그래서 그들이 우리는 할례를 받은 자고 너희는 할례가 어떤 자예요? 없는 자다. 그러니까 너희와 우리는 같아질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자고 그래서 우리는 육체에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가 있다. 그러나 너희는 없다. 이렇게 이제 유대인들이 주장을 하죠. 그런데 이 바울은 그 유대인의 주장에 대하여서 그 자부심에 대하여서 이제 반박을 해요. 반박을. 뭐라고 반박을 하냐? 자, 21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자, 시작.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그러니까 이들이 모순 가운데 있다. 너희들이 모순 가운데 있다. 이방인들에게는 우리가 이렇다고 자부심을 갖고 이방인들을 가르치고, 곧 이제 그곳 로마 교회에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로마 회당에는 바로 이제 로마 회당에 이 유대인들, 이제 유대인도 있었고 이방인들도 있었고, 근데 이제 누가 가르치냐? 아무리 이 이방인 가운데 탁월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누가 누구를 가르쳐요? 유대인이 이방인을 가르치는 거예요. 곧 이제 유대인이 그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해석하고 그런 일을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무지한 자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로 생각하면서 가르치지만 그 가르침에 정작 자신들은 포함되지 않는 것처럼 그러니까 선생님이 애들한테는 질서 잘 지켜라. 그리고 착한 마음 가져야 된다. 그런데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본인은 질서를 안 지키고 애들한테는 이 신호등 잘 지켜야 된다 그랬는데 그냥 급하다고 휙 지나가고, 그러면 아이들이 그걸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선생님이 우리한테는 신호등 잘 지키라고 했는데 착하게 하라 그랬는데 싸우지 말라고 그랬는데 근데 막 선생님끼리 싸운다. 그러면 이게 모순인 거죠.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회당 안에서도 설교하고 선포하지만 본인은 선포한 대로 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제 뭐 한국 교회에 대하여서 또 이제 그러한 좀 우려, 좀 견해도 있죠. 약간 그러니까 삶과 어떤 우리의 종교적인 그런 예배와 잘 이렇게 맞지 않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랄까 열심히 한국 교회처럼 우리처럼 열심히 모이는 교회가 어디가 있겠어요. 새벽에도 모이죠. 수요일에도 모이죠. 매일매일 모이죠. 뭐 순모임, 구역 모임, 주일 예배도 뭐 여러 가지 예배가 있고 또 오후 예배 있고. 근데 이런 나라가 흔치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열심과 열정이 있는데 어떤 그 신앙적인 열심이 있죠. 이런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런데 삶에 있어서 뭔가 신앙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속의 빛으로 삶의 모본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잘 보이지 않는다. 모순이다. 이런 지적이 없는 것이 아니죠. 지금 이제 이 유대인들도 바로 그러한 모습을 바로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이제 우리가 가르치지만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교사로서의 직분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너희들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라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답게 행하지 않는다면 그 권위가, 그 자부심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마치 이 망나니 자식이, 그러니까 아주 훌륭한 가문이에요. 조상 대대로 참 나라에 좋은 업적을 이루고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그러한 이 가문인데 거기에 외동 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너희 할아버지가 우리 집안한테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했다. 너희 아버지가 이 동네에 너무 이렇게 좋은 일들을 많이 했다. 그런데 그 명성 있는 가문인데 이 아들이 어떻게 해요? 그냥 망나니 짓을 하는 거예요. 가는 데마다 문제를 일으키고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고, 그래서 잘못을 해도 이제 그 아버지, 할아버지의 그 여러 가지 공로를 생각해서 아이고 저놈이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혀를 차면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도 바로 세상의 빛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선민으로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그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텐데 오히려 망나니 자식과 같이 오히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오히려 욕되게 하는 거예요. 그 망나니 자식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가문을 오히려 욕되게 하듯이 우리가 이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한다면 모순된 삶을, 오늘 지금 바울이 유대인을 향하여 이 반박하듯이 바로 이러한 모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나는 그것을 순종하지 않는 모순된 삶을 살아간다면 오히려 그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적인 열심, 그러한 그 신앙적인 열심이 우리 한국 교회에 있죠. 그리고 얼마나 참 기도를 많이 하고 예배를 많이 드리고 잘 모이고, 그러나 그것이 삶의 현장에서 순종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함으로 경건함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오늘 지금 바울의 주장이 그런 주장이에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자, 24절 같이 읽어봅니다. 자, 시작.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왜요? 아까 망나니 자식과 같은 그런 모습이니까. 삶에 있어서 거룩한 예배와 제사가 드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바른 신앙, 바른 관점은 뭘까요? 바로 삶이 예배다. 삶이 예배다. 그래서 삶 속에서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세상의 무엇이다? 빛이다. 어디에서요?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합니다가 아니라 삶의 현장 가운데, 세상 가운데에서, 일터 가운데에서 바로 거룩한 모범을 이루어야 된다. 그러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역시 참 그 신앙인이구나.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우리가 열심히 찬송하는 것 좋은 일일까요? 좋은 일 아닐까요? 좋은 일이죠. 열심히 기도하는 것 훌륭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열심히 예배 드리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름답게 열매 맺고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예배가 되어야 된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있죠. 뭐가 문제였을까요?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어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이 가인은 이 농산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제물의 차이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물의 차이가 아니라 무엇의 차이였을까요? 그들의 형식의 차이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은 것은 왜 그러냐면 그들의 마음에 악이, 가인의 마음 가운데 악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들의 삶 가운데, 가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받지 못할 가증스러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려지고 우리가 드리는 찬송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향기가 되기 위하여서는 물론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아름다운 음색으로 성가대로 올려드리는 것이 귀중하지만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생활 속에서 바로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곧 삶 가운데에서 거룩한 제물이 될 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될 때, 경건한 삶, 구별된 삶, 오늘 유대인이 주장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택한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냄으로써 순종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의 기도를 기쁨으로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찬송을 기쁨으로 받으셔요. 우리의 예배를 향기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찬송과 기도와 예배가 중요한 건데 이것이 가치 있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삶의 예배가 살아나야 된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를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여기서 기도하죠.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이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계획과 행동과 표현이 사람들에게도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예수님의 제자다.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 인정이 나올 정도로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거룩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면 바로 그 유대인을 향하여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의 그 할례가 비로소 의미 있게 된다. 너희들의 율법과 제사와 그 모든 것이 의미 있게 된다. 곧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거룩하게 될 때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처럼 우리의 기도와 찬송과 예배와 그리고 우리의 신앙 경륜, 모태신앙과 오랜 기간 신앙생활하고 그런 것들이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된다. 그래서 삶의 예배 위에 공적 예배가 꽃핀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설교하지만 만약에 설교 따로 저의 삶 따로가 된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모순된 삶을 발견한다고 해봐요. 그럼 설교가 귀에 들어오겠어요? 그러지 않죠. 가정에서도 아버지가 또 엄마가 자녀에게 공부해라, 똑바로 살아야 된다, 진실해야 된다, 정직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지 않겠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하는 거 보니까 자꾸 거짓말하고 싸우고 뭐하고 옆집하고 다투고 뭐하고 자꾸 그런 모습만 보이면 어떻게 돼요? 엄마가 이야기하고 아빠가 이야기해도 권위가 있겠어요? 권위가 없죠. 곧 이제 그래서 그 권위는 어디서 나오냐? 큰 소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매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뭐에서 나와요? 모범에서 나온다. 모범에서. 그래서 자녀에게도 내가 바로 경건한 모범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목회자인 저도 권위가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말씀을 순종하는 데서 권위가 나오는 것입니다.
곧 그리스도인의 권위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우리가 숫자가 많은 데에서 권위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랄까요? 순종에서 나온다. 거룩함에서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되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우리가 많은 사람, 큰 건물이 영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의 영향력은 뭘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무늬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정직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가 될 때 세상의 빛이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거룩해지고 하나님께는 영광스럽게 받아주시는 예배가 될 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는 거룩함으로 바로 능력 있는 교회, 힘 있는 교회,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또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의 반박처럼 하나님 유대인의 자부심이 있으나 그들의 모범이 없는 것을 지적하였는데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아니한지 살펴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삶의 현장에서 거룩한 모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행동과 모든 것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예배와 찬송과 기도가 아벨의 제사처럼 온전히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 속에서 거룩한 교회됨으로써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제자가 됨으로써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살아가면서 삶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가 되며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수감해 쓰는 선교사님들에게 안전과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역 가운데 풍성한 열매와 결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 또한 하귀와 외도와 애월 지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지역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시며 열어주시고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하나님 아버지여 속히 퇴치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모아주시고 또한 이 기회에 더욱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서는 하나님 정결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와 백신도 개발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계 곳곳에 많은 나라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에 소원하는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현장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오늘 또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악한 세력을 막아 주시옵소서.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해외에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가는 모든 소식마다 복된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삶의 현장에서 거룩한 예배로 살아내며 또한 우리의 거룩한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려지기를 소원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